사람들은 자기 집들에 나무를 심고 열심히 가꾸려 애쓰지만 자기 일생을 인과 의로 가꾸는 데에는 너무도 인색하구나.
지금 화 안 나신 거죠?
아, 화 안 났어요.
그러면 안 돼. 저희 시작을 못 합니다.
<laughs> 화 안 났어요.
약간 이현 씨께서 화를 확 내주셔야 돼요.
아니요, 화 안 났어요.
아따! 거, 걸려들었다 이런 느낌이 좀 나야 돼요.
아니, 아니요, 화 안 났어요.
화 아직 안 났어요?
화 안 났다고요.
아, 네.
방송하다가 나가도 상관없나요?
뭐 나가시면은 이 주제가 너무 잘 맞는 거예요.
<laughs> 그런가요?
지금 당장 나가주셔도 되는데 저를 좀 도와주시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우리 썰디님을 대신해서 제가 오늘은 우리 게스트분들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은 우리 두 분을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 작가님께서, 우리 분노가 가득한 우리 작가님께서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네, 아 분노 가득하시죠.
그래서 제가 우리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가득하시죠.
좋은 인상, 아, 맞고요. 아, 웃는 얼굴 뒤에 감춰진 이성. 아, 그건 아직 잘 모르겠어요. 네. 하고 싶은 말은 조리 있게 반드시 해야만 직성이 풀린다는 만 삼십 세.
네.
삼십 세!
만 삼십 세.
삼십 세!
네, 자동차 세일즈맨 박강희 씨입니다. 자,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굉장히 잘생기셨어요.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안경이.
아, <laughs>
예. <laughs> 자, 귀여운 외모 뒤에 펼쳐질 반전 매력. 일단 행동부터 하고 본다는 그녀. 맞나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자, 출연 제의를 받자마자 그래, 좋아! 라고 하고는 오 분 뒤에 후회했다라는 바로 화끈한 그녀는 스물아홉 치위생사. 지금은 잠시 휴직.
네.
네, 백조. 네, 그냥
<laughs>
그쵸.
놀고 있는 박현경 씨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런데 우리 박강희 씨도 그런 일이 굉장히 좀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네. 네, 저 아무래도 영업하다 보니까, 네, 네, 정말 세상에는 별의별 사람이 다 있거든요.
아, 그쵸. 서비스 서비니까 또. 아,
네, 화나는 일 되게 많아요.
오빠는 호흡을 세 번 해요.
호흡을.
<laughs> 아니, 부부싸움 할 때.
<laughs> 길게 호흡을.
어?
화날 때.
뭐, 뭐.
둘이 부부세요?
네.
네, 네, 저희 부부.
벌써 부부예요, 갑자기?
아, 저희, 아, 부부예요.
어, 여기 만나서 부부가 되신 거예요?
아, 아니, 부부, 부부.
벌써 부부? 아니, 오시자마자 부부 언제, 갑자기?
<laughs>
아, 원래,
갑자기
갑자기 부부가 됐어요.
그냥 부부가 되고 싶어서.
아, 갑자기 부부가 되신 거예요?
네, 삼 년 전에.
아니, 생각보다 원고보다 일찍 결혼하셨거든요. 지금 굉장히 좀 당황스러운데 지금 원고보다 일찍 결혼을 하셨어요.
아, 예.
지금 다 날라갔습니다. 지금 저희 좀 당황스러운 상황인데 어쨌든 결혼을 하신 거니까 결혼을 하신 거고.
네. 네.
아니,
삼 년 전에.
네.
호흡을 세 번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뭐 정확히 한번 표현해 주세요.
아, 이게 부부싸움을 하면 화가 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와이프가 저를 보다 보니까 오빠는 한 세 번 한숨을 크게 쉬면 참는 것 같다.
아,
네.
한숨이 더 무서워요.
아니, 근데 현경 씨 같은 경우는 화를 안 낼 스타일인데요?
저요?
딱 보니까.
아니, 굉장히 많이 내죠.
굉장히 많은 편이세요?
어떤 식으로 화를 내시나요?
아, 그냥 뭐 생각나는 대로 바로.
그냥 분노죠, 뭐. 네, 바로 그냥,
아, 제가.
네, 바로.
아!
아!
응.
네.
용, 용띠 앞에서 나!
네.
여기는 코, 코.
무슨 띠세요?
뱀띠요.
아, 뱀띠.
용두삼이 뭐 별로 관련은 없지만 용두삼이 뭐 기, 기억나는데요.
네. 네.
아, 그럼 두 분이서 이렇게 하시면 또 약간 결국에 승리하는 사람은? 아, 뭐 생각을 했을 때
어...
저는 남편, 남편 같아요.
남자가 이기려고 벌써 안 됐네.
제 생각에는.
네?
남편.
저도 제가 이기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이게 싸움은 참는 사람이 이긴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제가 져요.
저는 거의 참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화를 막 내면 대책 없이 화를 내는 거고, 저는 곰곰이 생각해보고 이거 진짜 화내야 된다 했을 때 화를 내는 거고.
저 혼자 화내다가 끝나요.
그래서
어, 대책 없이 화를 낸다는 말을 와이프한테 그렇게 할 수가 있나요? 아무리
그쵸?
어, 저는 이해할 수 없는 멘트.
요런
이해, 이해할 수가 없는데
네?
말들이 이제 열받게 하는 거죠.
가정을 중요시하는 이한 시기에는 이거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죠. 큰일 났네.
저는 아내의 날도 있어요.
아, 아까
그날은 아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줍니다.
좋네요, 되게.
네.
아, 그,
아.
하지만 이십구 일은 저의 날이에요. <laughs>
외박?
어, 그렇죠.
<laughs> 이십구 일날 외박?
아이, 그럼 사람이 아니죠.
네.
<laughs> 식구 외방이면 안 되죠. 네. 어.